작년 12월이었죠. 그 한국 국회에서 비상계엄이 이미 해제된 후였는데 대만 집권당, 그러니까 민진당 소셜미디어예요. 거기에 한국 비상계엄을 지지한다 이런 글이 잠깐 올라왔다가 바로 삭제된 일이 있었어요. 참 타이밍이 뭐랄까 이상했죠. 네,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같이 들여다볼 자료들이 바로 이 사건, 그리고 어쩌면 그 이면에 있을지도 모르는 당시 내란 세력과 대만 사이의 어떤 연결고리, 이런 의혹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이게 그냥 해프닝이 아닐 수도 있다. 뭐 이런 거죠. 자, 이 자료들이 뭘 말하고 있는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시죠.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데요. 바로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입니다. 군의 정보수집 특수공작 총괄하는 자리잖아요. 문 전 사령관이 작년 11월 25일부터 29일, 그러니까 비상계엄 준비로 정말 정신없었을 그 시기에 대만에 방문했다는 기록이 나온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 방문의 성격과 관련해서 또 중요한 증언이 있어요. 그 정보사 내부 사정을 잘 아는 군 관계자가 한 언론과 인터뷰를 했는데 이 자료에 따르면요. 문 전 사령관이 대만에 가서 그쪽 정보기관, 군사정보국이라고 있죠. 거기를 통해서 민진당에다가 한국에서 비상계엄 선포하면 좀 지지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. 당시 이제 민진당이랑 대만 군사정보국 관계가 꽤 긴밀했으니까 그걸 활용하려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분석인 거죠.
아, 문 전 사령관이면 당시 계엄 계획에서 역할이 상당했잖아요. 뭐 주요 인사 체포라던가 선관위에 병력 보낸다던가 이런 핵심 임무를 맡을 사람이었는데 근데 이렇게 진짜 중요한 시점에 뚜렷한 공식 이유도 없이 4박 5일이나 자리를 비웠다. 이건 자료들이 지적하듯이 쉽게 납득이 잘 안 가는 부분이죠. 작전 준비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는 건데.
그렇죠. 이걸 조금 더 넓게 보면요. 비슷한 시기에 또 다른 사건이 있었어요. 작년 11월 말쯤에요. 몽골에서 정보사 요원 2명이 북한 대사관 직원이랑 접촉하려다가 현지 당국에 체포된 일이 있었거든요. 그때 문 전 사령관이 직접 나서서 이 요원들 석방을 위해 움직였다는 사실도 알려졌고요. 그러니까 이 몽골 사건이랑 또 대만 방문, 이걸 같이 놓고 보면 비상계엄 계획과 관련해서 정보사가 해외에서 뭔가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였을 가능성, 이걸 강하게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자료들은 이 대만 방문도 그런 해외 활동의 하나였을 수 있다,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.
그렇군요. 그럼 만약에 그 증언대로 정보사령관이 비상계엄 지지를 얻으려고 직접 대만까지 갔다면 뭐 빈손으로 가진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료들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지지를 얻는 대가로 혹시 어떤 약속 같은 게 오간 건 아닌지 여기에 주목하고 있어요.
바로 그 지점입니다. 그러니까 이 자료들은 윤석열 당시 내란 세력이 민진당 쪽에 그냥 지지해주세요 이걸 넘어서는 어떤 제안을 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거죠. 예를 들면 뭐 대만의 독립 추구를 우리가 암묵적으로든 아니면 명시적으로든 지원하겠다 이런 거나 혹은 좀 더 나아가서 만약에 중국이랑 대만 사이에 무력 충돌이 나면 한국이 군사적으로 대만을 돕겠다. 이런 식의 약속 같은 거예요. 물론 이건 아직까지는 관련자 증언이나 정황에 기반한 자료들의 분석이고 추측입니다. 뭐 명확한 물증이 나온 건 아니죠. 하지만 이 자료들은 이런 거래가 있었을 가능성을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. 이 의혹의 실체는 앞으로 반드시 밝혀져야 할 정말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.